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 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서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 젖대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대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한나의 서원 기도가 성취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어, 한나가 서원 기도를 합니다. 어떻게 될까요? 어, 십구 절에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이렇게 말씀을 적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이 한나의 서원 기도는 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마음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한나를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자신의 욕심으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이 한나의 마음을 하나님이 보신 거죠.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것. 그래서 진실한 기도는, 정말 온 힘을 다하는 기도는 우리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 우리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이 만나게 되어지는 그러한 귀한 또 통로가 되어지는 것을 또 오늘 보게 됩니다.
이십 절에 보면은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그동안 그렇게 안 된 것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일하시자 바로 또 해결되어지고 또 일이 이어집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문제가 그렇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시면은 어느 것도 해결되지 않을 것이 없다는 것이죠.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사무엘은 하나님께 요구한, 하나님께 구한, 하나님께로부터 얻은 이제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 요청하여 얻어진 아들임을 고백하는 그러한 이름이죠. 이 언약은 하나님과 그 백성이 맺은 언약입니다. 그래서 언약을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복을 주시죠. 근데 이 서원 기도는 언약과 비슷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 서원 기도는 사람 편에서 하는 겁니다. 사람 편에서 일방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약속인 것이죠. 그것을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지 기뻐하시지 않으실지 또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서원 기도는 아, 이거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하나님에게 드리는 약속, 그것이 이제 서원 기도가 되는 것이죠. 만약 기도자의 생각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고 그 사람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것이라고 한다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서원 기도를 받으시고 그 놀라운 일들을 허락하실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라고 한다면은 응답되지 않겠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거기에 대해서 또 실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은 언약이 아니고 우리의 일방적인 서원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서원 기도는 사람 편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어, 그렇게 드리는 기도인 것이죠. 어, 그래서 그렇게 하여서도 응답되지 만약에 않는 일이라고 한다면은 그것이 사람의 일은 더 이상 아닌 겁니다. 그거는 이제 하나님의 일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일에 대해서 좀 자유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서원 기도를 하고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이 서원 기도에 대하여서, 응답하지 않는 서원 기도에 대하여서 우리가 정말로 거기에 매이고 거기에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서원 기도를 할 정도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를 기대하는 마음, 내 능력으로 되지 않고 내 힘으로 되지 않고 더 이상 나에게 어떠한 가능성이 없게 될 때에 그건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그런 기도가 되어지는 겁니다. 이제 그 일에 대해서 끝까지 내 지분을 포기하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서원 기도를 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만큼 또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면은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하나님은 할 수 없어 주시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능력이 없으신 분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기도한 일이 이루어지거나 이루어지지 않거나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진짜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시도한다는 것이죠. 이 중요한 일들에 대하여서 내 중요한 마음과 뜻에 대하여서 이것을 세상의 방법으로 풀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 앞에 이것을 풀어나간다는 그 자체가 이미 벌써 굉장히 중요한 시도가 되어지는 겁니다. 시도하지 않고 이런저런 말을 하고 이런저런 어, 꿈을 이야기하는 것은 예, 그게 참 허황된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구하지 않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좋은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이 한나의 서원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이제 한나가 응답해야 되는 그 서원의 약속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보면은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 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서 영원히 있게 하리, 하리이다 하니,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한나는 서원하는 것을 굳게 지키고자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가족들이 제사를 위해서 이 실로에 예배하러 올라갈 때에 한나는 함께하지 않습니다. 아들, 아들과 조금이라도 더 있고 싶어서 그런 것일까, 어, 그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 아마 그것은 그의 단호한 결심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이를 젖댈 때가 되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평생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또 구별되어 드리는 이 나실인으로서 드리겠다고 서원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젖먹이 때라는 것이죠. 젖먹는 시기가 보통 태어나고 뭐 이 년 뭐 그 이하 쪽일 겁니다. 어, 그 시간이 마치면은 그가 아기를 데리고 하나님의 전에 가서 사무엘을 그곳에 남겨두고 오겠다라고 어, 그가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전을 오고 가는 것이 되지 않도록 모든 기간을 나실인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집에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젖만 떼면 하나님의 전에 가서 평생 섬기도록 하고자 그는 결단을 했던 겁니다. 아기를 낳았을 때 한나의 마음에 여러 가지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얼마나 기다린 아기입니까? 그러나 그 모든 이유를 뒤로 하고 오직 하나님 앞에 약속한 대로 그 아기를 평생 나실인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 한나의 서원을 지키는 방법을 보면서 우리 또한 이 한나의 서원을 지키는 모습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서원이 이루어지고 나면은 우리는 딴 생각이 들 수도 있죠. 내가 서원은 그렇게 했는데 막상 돼보니까 이게 문제가 되어지고 이게 뭔가 좀 아까워지고, 그럴 때에 우리는 단호한 마음으로 그런 마음을 떨쳐버려야 됩니다. 약속한 대로 내 자신도 응답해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처음부터 그 약속은 하나님과의 언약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일방적으로 드렸던 그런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서원할 때 신중하게 잘 생각해보고 또 그런 가운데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한나는 그 당시에 처참한 마음과 간절한 기도를 잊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 당시에 어떻게 기도했는지, 내가 어떤 마음으로 기도했는지, 그래서 그 아들을 평생의 나실인으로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어, 서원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한나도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을 봅니다. 서원 기도를 통해서 한나는 하나님께 가장 확실한 기도를 하였고 가장 확실한 응답을 받았고 확실한 고백으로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들고 나갑니다. 응답되지 않아도 그것이 나의 길이 아닌 것이 확실히 또 드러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서원 기도는 불확실성 속에 살아가는 신앙인이 확실한 기반 위에서 서는 중요한 그런 길이 또 수단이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믿음과 모든 면에서 참 불확실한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뭔가를 절대시하지 않는 그런 세상의 문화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죠. 하지만 우리 믿는 자들은 절대적인 한 분을 섬기고 있습니다. 세상이 변해도 모든 것이 상대적인 가치를 말해도 절대적인 가치와 절대적인 분, 우리는 하나님께 그 소망과 뜻을 두는 겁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하나님께 소망을 둠으로 날마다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복의 역사들을 누리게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